내 흉터는 반증이다. 울산 여자고등학교 정예은. 어린 시절 나는 자전거 타기를 좋아하는 아이였다. 내가 자전거를 배운 경위는 꽤 특별한데 일이 바빠 자전거를 가르쳐 주실 수 없는 부모님 대신 동네 놀이터에서 마주치곤 했던 오빠들이 버려진 자전거를 주워와 내게 자전거 타는 법을 알려줬다. 또 나는 미끄럼틀 타는 것을 좋아하고 그네 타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였다. 어찌나 밖에 나가 노는 것을 좋아했는지 동네 남자아이들 무리에서 유일한 여자이면서 유독 유별나다고 정평이 났었다. 자연히 내 몸에는 상처가 아무는 날이 없었다. 그런데 또 다친 것을 개의치 않고 피가 철철 흐르는 무릎을 이끌고 저녁까지 놀다가 너덜너덜한 몰골로 귀가하는 실없는 녀석이었기에 살이 자라나면 죄 흉터로 남았다. 그 당시에 엄마 속이야 꽤 문드러졌겠지만 나는 제법 값진 유년이었다고 생각한다. 직접 다치고 흉터를 남기는 것은 미치지 않고서야 성년이 되어서는 잘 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 여전히 선명하다. 운동장의 새파란 바닥, 다리에 힘을 주라는 오빠들, 낡은 자전거 부품이 쓸고 지나간 허벅지, 수차례 닦아낸 핏자국. 얼마 가지 않아 쓰러지는 형편없는 실력이었지만 마음속에서 나는 이미 세계 챔피언이었다. 자전거를 배울 때 말이다. 만일 내가 다른 아이들처럼 아버지께 자전거 타는 법을 배웠다면 성인 남성의 힘으로 자전거를 붙잡고 넘어지지 않게 지탱하여 한결 안전할 수 있었겠지만 9살짜리들에게 기대하기는 힘든 다정함이었다. 결국 나는 나 스스로 발을 뻗고 넘어질 수밖에 없었다. 쓰러진 자전거를 일으켜 세우는 것도 나의 몫이었다. 회상을 하자니 외로운 싸움처럼 보이는데 당시 나에게는 서운할 틈이 없었다. 내 몸과 마음은 이미 자전거를 타고야 말겠다는 집념으로 가득했기 때문이다. 그건 내가 17살이 된 지금까지 가장 선명하게 기억하는 집념이자 열망이다. 그러나 나의 타오르는 열의와 투지에도 그날은 실패로 돌아갔다. 물론 그렇다고 포기할 8살과 9살들이 아니었다. 훈련은 며칠이나 이어졌다. 마침내 우리 집 앞 내리막길을 깔끔히 완주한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다. 이것 보라며 내가 해냈다고 자랑하기도 전에 오빠들은 이미 자기 일처럼 환히 웃으며 환호했다. 그 기분은 내가 27살, 37살이 되어서도, 아니 어쩌면 평생토록 잊지 못할 것이다. 17살밖에 되지 않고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지만 아마도 내 인생에 그렇게 순도 높은 행복은 오지 않을 것 같다. 내가 내 성공에 정상 이룩한 순간 다치고 쓸렸던 상처들은 영광의 표상이 되었다.
평생 그럴 줄 알았다. 흉터는 영광으로, 유년은 영원히 남을 줄 알았다. 그러나 오빠의 학업 문제로 부득이하게 다른 동네로 이사하여 전학을 오는 것은 내 어느 상상에도 없는 미래였다. 이사온 동네의 놀이터는 삭막했다. 그네가 있지도 않았고 빙그리도 없었다. 저녁까지 거리를 활보하는 자전거 무리도 며칠마다 열리는 시장도 없었다. 아무도 나와 자전거를 타주지 않았다. 나는 이방인이 되었다. 아이들 사진이 걸린 학교 곳곳에 나는 없었다. 배가 난파되어 지도에 없는 섬에 떨어진 것 같았다. 낯선 환경, 새로운 사람들, 생각과 달랐고 모든 것이 무서웠다. 몸의 상처는 아물지언정 마음의 상처는 어찌해야 하는지 도통 10살짜리는 알기가 어려웠다. 나는 멍들어갔다. 병들어간 것일지도 모른다. 그 동네 아이들은 저녁까지 뛰어노는 대신 학원을 갔다. 나는 여기서 내 별난 구석이 드러난다고 생각하는데 같이 놀 아이들이 없으면 보통 집에 갈 텐데 나는 도서관에 갔다. 학교 도서관이 문을 닫는 5시까지 그곳에서 책을 읽었다. 도서관이 문을 닫으면 계단에 앉아 글자를 읽었다. 그러다가 질리면 놀이터에서 홀로 구름 사다리를 연마했다. 정말이지 튀는 아이였다. 나와 자전거를 타는 아이는 없었지만 나를 보면 사탕을 주는 사서 선생님이 계셨다. 내 독후감을 읽어주는 담임 선생님이 계셨고 걷다 보면 보이는 남부 도서관이 있었다. 내 멍과 병과 상처는 한순간에 아물지 않았다. 그러나 서서히 출혈이 멎고 새살이 돋아나기 시작했다. 여전히 그때 기억은 나에게도 좋지 못한 것이다. 떠올리자면 가슴이 답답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파 눈시울이 붉어질 때도 있다. 마음의 흉터는 영광의 표상으로 남지 않았다. 그저 내 유년의 한 자락이 되어서 어른이 되면 잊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추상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러나 그때 내가 이사를 오지 않고 웃음이 가득한 놀이터에서 어린 시절 대부분을 보냈다면 이 자리에 나는 없었을 것만은 분명하다. 물론 그 이전에도 나는 자전거와 달리기뿐만 아니라 그림을 그리고 책 읽는 것을 좋아했지만 문이 닫힌 도서관 앞 계단에 앉아 책을 읽고 작가의 꿈을 가졌을지는 불분명하다. 살아가며 앞으로도 수많은 상처와 흉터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때마다 번번이 좌절하고 극복하고 내 실패와 성공에 의미를 부여하지는 못할 것이다. 안다. 어머니와 아버지의 삶으로 미뤄봤을 때 분명 순탄치만은 않은 생일 것이다.
부서지기까지 모든 순간 아름답지는 못할 셈이다. 내 청소년기가 소중한 이유는 이러한 것들을 벌써 깨우쳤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순간 아름답지 못하다고 해서 내 인생의 의미 자체가 상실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은 성장의 과정이다. 못난 과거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발판이다. 내 흉터는 더 괜찮은 사람이 되었다는 반증이다.